영어 공부의 시작은 바로 파닉스죠. 파닉스는 글자와 소리의 관계를 익히는 학습이에요. 영어 글자인 알파벳의 이름과 쓰는 방법, 그리고 각각의 소리까지 정확히 익히면 알파벳과 영어 소리의 관계를 훈련하게 되죠. 파닉스를 배우면 보이는 대로 읽고 들리는 대로 쓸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어요. Yum's Kids Phonics 1은 파닉스의 첫 단계인 알파벳과 자음 소리를 다양한 학습 도구로 배우게 돼요. 먼저 학습 목표부터 살펴볼까요? 첫째, 알파벳 26개의 대소문자를 배운다. 둘째, 각 알파벳의 소리를 익히고 구별한다. 셋째, 각 알파벳으로 시작하는 대표 단어를 익힌다. 넷째, 자음 21개의 글자와 소리와의 관계를 이해한다. 다섯째, 단어에서 첫 자음 소리를 구별해내고 쓸 수 있다. 여섯째, 각 자음으로 시작하는 기본 단어를 익힌다. Yum's Kids Phonics 1은 총 9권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1권에서 5권은 알파벳, 6권에서 9권은 자음을 배워요. 알파벳 편은 Looking for Alphabet Notes라는 주제로 주인공 샘과 웬디가 등장해요. 이들이 멈춰버린 뮤직박스에서 노래가 나오게 하기 위해 알파벳 음표를 찾아 모험을 떠나는 이야기가 펼쳐지는데요. 흥미로운 스토리와 다양한 삽화로 알파벳을 배우게 돼요. 그럼 Yum's Kids Phonics의 학습 활동을 살펴볼까요? Listen and speak, listen and chant, listen and trace, listen and color, listen and follow, listen and circle, listen and match, tic-tac-toe와 같은 다양한 활동이 진행된답니다. 이런 활동으로 알파벳 대소문자의 모양과 이름, 순서를 배우게 되고요. 각 알파벳으로 시작하는 단어까지 배울 수 있어요. 특히 Listen and Chant에서는 chant 동영상을 보면서 학습에 흥미를 더해주고요. Listen and Trace는 알파벳 쓰는 순서를 동영상으로 배워요. 또 알파벳 한 글자를 배우고 나면 동영상으로 복습하며 마무리해요. 본 교재와 오디오 학습을 마치면 알파벳 쓰기 노트인 워크북을 활용해 주세요. 그날 배운 알파벳 대문자와 소문자를 써보도록 도와주세요.
이제 교재 6권에서 9권까지 진행하는 자음 학습을 살펴볼까요? 자음편은 Lost at the Museum 이라는 주제로 박물관 안에서 길을 잃은 닉과 제니가 박물관을 탐험하는 이야기가 펼쳐져요. 자음편도 흥미로운 교구와 활동으로 자녀의 참여를 유도하고 있어요. 교재 속 다양한 학습 활동으로 자음 소리와 그 소리로 시작하는 단어들을 재미있게 배울 수 있답니다. 쓰기 능력을 키우기 위해 알파벳 쓰기 노트인 노트북도 사용해 보세요. 학습 활동이 끝나면 Mom's Guide에 있는 QR코드를 활용해 chant 동영상을 여러 번 반복해서 보여주세요.